안녕하세요. 칠한 밤톨입니다. 오늘은 소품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바늘 보호 캡이라고 돼 있죠. 주로 쓰는 건 이렇게 지금 에깅용, 이제 갑오징어, 무늬오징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, 보통 한 봉지에 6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. 가격은 한 4,000원 정도 됩니다. 뭐 할인하는 곳도 많이 있고요. 요거는 손쉽게 자 이렇게 벗겨져요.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죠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요런 식으로 한 3, 4개 정도 달아서 이제 요런 가방 뭐 끈이나 이런 곳에 자, 요런 식으로 달아서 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자, 요렇게 허리춤에 추기도 해요. 요거만 들고 다니면 편하겠죠. 그러니까 요런 용도로 쓰는 뭐 저렴한 아이템이라 보시면 됩니다.